눈구름. 집사가 씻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? 응? 아구 이뻐. 집사 일종 합격했어요. 응? 이제 구름이 태우고 다닐 수 있어. 어때? 눈구름. 토끼. 어때요? 응? 아구 이뻐. 눈이 이렇게 땡글땡글해? 음. 아구 이뻐. 응? 많이 기다렸어요? 내일 발톱 자르러 갈까? 눈구름이야. 내일 발톱 자르러 갈까요? 발톱 자르러 가요? 음, 이가라. 가고 싶다는 거지? 내일 돈가스 사 먹으러 가자. 돈가스 사줄게. 하고 이뻐.